안녕하십니까? 청주 부동산의 진짜 정보만을 전해드리는 1순위 부동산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이 표 하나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청주 부동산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SK하이닉스 이슈, 많은 분들이 M17이라는 단어 하나에만 집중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투자는 감이 아니라 사실로 하는 겁니다. 오늘은 확정된 것, 언론에 보도된 것, 그리고 아직은 가능성일 뿐인 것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지금 우리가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확정된 사실입니다. 바로 후공정 시설인 P&T7의 청주 신설입니다. 2025년 여름 관련 보도가 쏟아졌죠. 반도체는 만드는 전공정만큼이나 자르고 포장하는 후공정이 중요합니다. 이 핵심 시설이 청주에 추가로 들어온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수천 명 규모의 신규 고용과 협력사 이전을 의미하는 아주 강력하고 확실한 호재입니다. M17과 별개로 이미 청주의 주거 수요를 끌어올리고 있는 현재 진행형 동력인 셈입니다. 두 번째는 보도를 통해 확인된 흐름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같은 해외 언론에서도 SK하이닉스가 AI 시대에 맞춰 청주 공장의 D램과 HBM 생산 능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꾸준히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M17처럼 완전히 새로운 공장을 짓는 것과는 다르지만 기존 공장의 라인을 전환하고 설비를 투자해 생산성을 높이는 이른바 업그레이드를 계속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역시 고숙련 엔지니어의 추가 유입을 의미하기에 부동산 시장에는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자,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M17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직 회사 공식 발표는 없습니다. 과거 시장 상황 때문에 보류된 이력도 있고요. 그런데도 왜 계속 청주가 거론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효율성 때문입니다. 맨 땅에 새로 짓는 것보다 이미 물, 전기, 인력이 갖춰진 청주에 짓는 게 훨씬 빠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합리적인 추론이지 확정된 사실은 아닙니다. 이 둘을 반드시 구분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확정된 호재와 기대감이 맞물리면서 현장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이닉스와 가장 가까운 복대동, 봉명동, 송절동의 원룸, 오피스텔은 임대 문의가 꾸준하고 공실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밀려난 수요나 조금 더 쾌적한 환경을 찾는 수요는 가경동, 비하동, 율량동으로 퍼져나가고 있고요. 중요한 것은 M17이 아니더라도 이미 시장은 반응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리스크 관리가 중요합니다. M17이라는 불확실한 가능성에 모든 것을 걸기보다는 이미 확정된 P&T7의 효과, 그리고 꾸준한 인구 유입에 따른 임대 수요를 보고 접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즉, 최악의 경우 M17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월세 수익 등으로 충분히 버틸 수 있는 현금 흐름 중심의 투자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공시나 뉴스 기사의 날짜와 출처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네, 오늘 이야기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청주 하이닉스 투자는 M17이 전부가 아니다. 확정된 후공정 P&T7이 핵심이다. 둘째, M17은 공식 발표 전까지는 가능성으로만 접근해야 한다. 셋째, 투자는 뜬 소문이 아닌 확정된 사실과 데이터에 기반해야 안전하다. 저희 1순위 부동산은 이 원칙을 철저히 지키며 시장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